서울에서 맞벌이하던 아들 부부가 쌍둥이를 낳았을 때 며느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.
어머니밖에 믿을 사람이 없어요. 잠시만, 정말 잠시만 도와주세요.
그 말에 옷 몇 벌만 챙겨들고 마산집은 그대로 둔 채 서울로 올라갔습니다. 처음엔 한두 달만 도와주려 했는데 그 한두 달이 두 해가 되어버렸죠. 처음엔 며느리도 정말 고마워했습니다.
어머니 덕분에 살아요. 어머니 아니었으면 저 정말 못 버텼어요.
그 말 한마디에 힘이 났습니다. 손주 돌보는 건 물론이고 아들 부부가 퇴근하고 돌아오면 따뜻한 밥상 차려놓고 고단한 하루를 묵묵히 함께했죠. 하지만 언제부턴가 며느리의 말투가 바뀌었습니다.
어머니, 그건 애들한테 먹이지 마세요. 애들 옷은 그렇게 입히면 안 돼요.
감사의 말은 점점 사라지고 제가 하는 일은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때부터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졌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며느리가 식탁에서 조심스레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애들이 요즘 사투리를 많이 따라해서요. 할미 뭐하노, 밥 묻나. 이런 말은 교육상 안 좋아요. 서울말 쓰는 돌보미를 구했어요. 이제 어머니는 좀 쉬세요.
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. 그 말은 이제 그만 내려가라는 뜻이었죠. 그래도 혹시나 했습니다. 아들이 엄마 며칠만 더 있어요. 한마디라도 해주길 바랐죠.
엄마, 은정이 생각도 좀 이해해줘요.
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. 짐을 싸며 손주들 얼굴을 한참 바라봤습니다.
할미 간다. 밥 잘 먹고 싸우지 말고.
그때 손주 한 명이 졸린 눈으로 일어나 말했습니다.
할미 어디 가노? 할미 또 올 거제?
그 말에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지금은 다시 마산집으로 내려와 혼자 삽니다. 아직도 새벽이면 쌍둥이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몸은 떨어져 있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그 아이들을 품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으신가요? 사랑의 이름으로 희생한 그 인연. 정말 잘한 걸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